조명의 변화로 시간의 경과를 알리고 세탁기 종료 신호가 울린다. 유나 세탁기를 열어서 민준의 스웨터를 찾는다. 한눈에 봐도 유치하고 무늬가 요란한 스웨터다.
어.
크게 만들어요? 제가 건조해달라고 그랬어요? 그냥 보관함에 넣어달라고 했잖아요. 스웨터는 왜 자꾸 입어보라고 하고. 아.
네, 여기는 예술의 전당 주차장입니다. 아, 좀 전에 새로 시작하는 로고스 필름에서 제작하는 연극 디어 런드리, 빨래방이죠. 아, 그 연습을 끝내고요. 디어 런드리라는 연극은요, 음, 빨래방에서 일어나는 로맨스, 어떤 해프닝, 그래서 어, 코믹극입니다. 로맨스 코미디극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쨌든 어, 십이월 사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까지 십이월 달을 한 달 풀로 공연을 할 예정이고요. 어, 리어왕 공연하면서 계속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좀 되게 어, 빡빡할 것 같아요. 또 그 와중에 그 스케줄에 또 이, 일일 드라마도 좀 촬영을 좀 해야 돼서요. 어쨌든 몸조리 잘 하고요. 오늘 사실 이 차 접종 아침에 맞았는데 어, 아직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뭐 특별히 크게 어, 이렇게 몸에 이상이 있진 않아서 다행이고요. 여러분도 어, 일교차가 심합니다. 늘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액터유! 예, 요 앞에 저기 보이죠? 아트원 시어터. 이 아트원 시어터가 제가 이제 한 달 동안 공연을 할 곳입니다. 어, 저 맨 위에 포스터가 붙어 있는 것 같은데요. 좀 확대해 볼까요? 아, 예. 포스터가 붙어 있네요. 세 개. The Last Man, Mouthpiece, 디어 런드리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여기 대학로에서는 정말 아, 한 삼 년 만에 공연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입구로 들어가서 아, 극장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전환. 잠겼겠죠? 문 좀 열어주십시오. 아, 분장실로 가볼까요, 먼저? 분장실로. 분장실은 이렇게 해서 가야 합니다. 우리의 분장실. 우리의 도빈 배우죠. 안녕하세요, 도빈 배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안녕하세요.
우리 수림 배우, 그다음에 한들 배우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유튜브입니다.
이거 뭐예요? 아, 구독 구독 me, follow follow me. 좋아요.
<laughs> 이 리액션이 이렇게 자동으로 나오시는 배우분들 참 존경스럽습니다.
알람 설정 꾹.
우리 분장실이 좀 좁, 좁아도 뭐 이렇게 소극장 공연치고는 다 원래 이 정도 된다고 합니다. 예.
아, 예. 음. <laughs> 볼까요? 우리 극장입니다. 조명 작업하느라고 테이블에서 그렇죠. 예, 엄청난 분을 하나 소개시켜 드릴까요? <laughs> 저희 팀장님이십니다. 오. <laughs> 왜 이렇게 쑥스러워해요? <laughs> 찬호 배우 <laughs> 유튜브입니다.
아,
예, 우리 민철 배우예요.
기사로 냈습니다.
지금 큐투큐 화이팅!
지스타의 충격 고백. 제 입맛을 사로잡은 아찔한 매력에 어.
<laughs> 우리 오용 오용 배우세요. 오용 배우. 오용 배우. 정말 저랑은 학교를 같이 다녔는데도 우리가 같은 작품으로 공연을 해보기는 처음이죠.
처음이죠.
<laughs> 영광입니다. 오용 배우님.
제가 제가 영광입니다.
정말 이번에 고생 많이 하셨어요.
별 말씀.
<laughs>
돌린 건 아니죠.
돌렸어요, 고온으로. 아, 아 근데 근데 정말 이렇게 될 줄 몰랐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똑같은 걸로 사드릴게요.
아이, 와보세요. 여기 어?
이제 오늘 목요일이에요. 저희 공연은 토요일부터 시작하고요. 어, 저는 제가 제가 첫 공연하는 날은 일요일입니다. 일요일이고 오늘은 오늘 내일 연습하고요. 토요일 날 공연 이제 다른 팀이 아까 봤던 오용 배우가 공연을 할 거고요. 아, 이 우리 배우들 제가 천천히 한 번씩 다 인터뷰를 한번 하고 싶어요. 그건 뭐 나중에 또 어, 본인들의 허락을 맡아서 인사를 또 인터뷰를 다 한번 해보도록 해서 이 우리 그 친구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연기에 대해서 어떤 철학을 가지고 있는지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또 어, 진지하게 또 대화를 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대학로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렸습니다. 반갑습니다. 액터유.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꾹꾹꾹꾹꾹꾹 액터유.